반갑습니다.
야, 왼쪽에 빨간색 불 들어와 있는 거 있지? 그거다.
이렇게, 이렇게.
먹으러 갈까?
아직 총 못 먹어.
거기서 먹으면 되지, 거기서. 야, 여기 위험하다. 2층 건물이다.
오! 간다.
야야야, 사람 있어. 아니, 왜 사람이 있는 거야?
오.
아, 개무섭네, 이거. 잠깐만.
나 간다.
응.
어, 나 여기서 어떻게 나와? 또 못 찾겠지.
야, 누가 벌써 들어갔어, 이거. 와우, 야, 이거 좌각인데? 이거 어떻게.
걸렸어! 망했어! 어떡해? 누구한테 맞은 거야? 필라?
여기 위치가 그지 같아, 근데.
아, 필라한테 맞았어. 어, 왔어. 아, 입구 어디야? 2층으로 올라가면 되겠네. 2층으로 가자.
2층 못 가.
어, 계단, 나와.
아이씨! 야, 일단 문 닫어.
아니, 오빠, 위에 가면 2층으로 가면 돼. 여기 계단 있어.
아니, 문이 없다고.
아, 문 있어.
구상 좀. 가봐, 한번.
문 있어. 어, 문이 없네.
이거 그냥 달려든다. 따라와봐. 오른쪽에 있거든? 컷!
나이스?
조심, 조심.
아니, 근데 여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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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올라간다.
아, 저 방 안에 있겠네.
어. 아이씨, 안 죽어, 씨. 야, 세 마리야, 세 마리. 와, 씨. 나 또 죽었잖아. 아이씨.
한 명 더 오면 어떡해? 문은 못 열 거 아니야? 열 수 있어?
문 열 수 있어. 이제 가서, 나도 샷건이니까 가자.
어, 필라 보급 열수 있다. 어, 삼뚝인데. 아씨, 머리 깨.
아, 쏘리. 내가 머리를 쏴버렸어.
어딨어?
왼쪽에 있어, 바로.
없는데?
어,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있잖아.
없잖아.
어딨어?
어디?
없네. 열어. 산똥 먹어.
오빠가 먹었잖아.
어? 어, 자, 너 줄게. 자.
어그 먹었다. Yes!
5탄 많이 먹어놔.
먹어. 너무 많은데?
안 쓸 거면 나 주고.
오빠 옷탄 필요해? 여기.
아니, 어그 안 쓸 거면 나 달라고.
오빠 가져.
엎드려서 봐.
왜 닫혀있어?
엎드려서 보면 여기 저쪽에 사람 있어.
어떡해.
오케이. 에이, 가야 되네, 씨. 이쪽으로 나가야 돼.
은근 먹을래?
오케이, 은근 먹어야지, 나는.
우리 어디 갈 거냐면, 여기 갈 거야.
뛰어.
가자.
차 온다. 야, 창문 조심해라. 이 창문 새끼 보이잖아?
응.
우리는 쏜다고.
하지 마.
오.
왜 쏴? 이래.
오씨. 어씨.
오, 떠났잖아.
<laughs>
아, 왜 그러냐고, 진짜.
겁나 웃겨. 야, 또 온다, 또 온다, 씨. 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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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저 왼쪽에 있어. 차 왼쪽에 사람 있어.
오케이, 숨어.
왼쪽 집에. 저기 붙었다, 사람.
집에다 쏘네.
사람 있었어.
예, 뛴다, 뛴다, 뛴다.
와, 한 대도 못 맞췄어.
에이, 그럼.
가버렸어. 오빠, 가자. 옆집에. 오빠, 우리 이쪽으로 가야 돼. 사람 본 거 같은 느낌?
오른쪽 뒤에 사람 있어. 조심해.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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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뒤에 봐야 돼, 뒤에.
여기 왜 뚫렸어? 앞에 가야 되네? 앞에 저 집 가면 짱인데.
찍어.
여기. 요거.
고!
사람 있어. 저 100% 있어. 아까 거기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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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가는 중? 사람 있어?
없어.
오빠 약 몇 개야?
빵개.
오케이. 그러면서 먹냐?
뭐, 이거 먹으면 빵개니까.
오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절, 기절, 기절. 한 명 죽었고. 야, 가서 잡으면 되는데. 한 명 살리고 있는데, 친구.
오빠.
아쉽다.
아니, 아니. 우리는 이 뒤로 가서,
그냥 여기 숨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어?
아, 저 뚱땅뚱땅 왜 그래? 아, 차가 죽였네. 차가 죽었.
그러네. 일단 오른쪽 집 조심하고.
앞에, 아니구나. 먼지구나. 난 천천히 갈게.
이게 뭐야? 어떻게 하라고, 우리 보러.
어떻게, 어떻게?
다 집에 있나봐. 야, 뒤 잘 돌아봐봐. 쟤네 저 집에 같이 있다. 오케이.
다 집에 있겠지. 우리만 바뀌겠지. 잠깐만, 어디야? 집 쪽이네? 이 뒤로 붙으면 돼.
오케이. 숨었어, 나.
오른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해서.
아, 쟤네 안 나오겠네.
오빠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어. 어.
알겠지?
어. 어, 어, 어.
오빠 조심해. 무슨 일이야? 차야?
차야.
사람 뛰어내렸다. 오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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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응.
아, 연막 없네. 빨리 연막 앞에다 빠지고. 우리 가야 돼.
응.
엄마가 간다고 수류탄을 깠네?
비켜, 비켜, 비켜봐. 그렇지. 어디로 나올라고? 어디로 나올라고?
싸웠다. 싸웠다.
한 명 기절.
나이스? 던질 거 없지?
한 명 컷.
바퀴 뒤에 사람? 뒤에 있어.
잠깐만, 얘네 자기장 버티기. 얘 니들 죽었어. 야, 따라와. 밖이야. 컷.
나이스.
한 명 안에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나 저쪽 가 있을게, 그럼.
수류탄 간다, 씨. 얼마 간다.
연막이야. 어디다 까고 있어?
제 입구에다가.
안에다? 아닌데?
너 죽어!
<laughs> 죽었어. 예, 우리한테 죽느니.
<laughs> 야, 가보자. 가보자. 아, 차 온다, 차 온다.
예.
야, 차 온다. 우리 안 죽어, 어차피. 쏴. 그래, 쏴봐라, 임마.
아, 오빠 한 번도 못 써봤어.
야! <laughs> 이게 뭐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기가 막히지?
흔들림이 없어.
야, 나 살려줘.
<laughs> 안 죽어.
기가 막혔다.
아, 기가 막혔다. 아, 꿀잼이었다. 꿀잼. 고급집 이해야?
빨간 불 있는데.
어디야?
몰라, 그건 맨날 바뀌어. 저 있잖아, 빨간색. 껌뻑껌뻑거리는데.
얘네. 나 근데 내려가다 총 맞겠다.
차 조심하시오.
오빠 살려줘.
베릴이면은 뭐, 싸울만 하지. 이제 먹으러 갈까?
고!
여기는 쉬운 곳이야. 1층짜리.
나 간다.
한 명 컷. 들어간다. 너 오른쪽 봐야 돼. 나 왼쪽 볼게. 가. 오케이. 여기 없고. 기다려봐. 일단. 한 명 컷. 오케이.
나이스.
이제 저희 문 열면 돼. 조심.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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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드세요, 이제.
나 멋있어?
멋있어. 옷 좀 입고. 여기 삼뚝이랑 어그 있다. 어그 써.
어그다. 어그다. MG 이거 써. 이거 뭐야?
옛날 보급총. 막 두르륵 쏘는 거. 무서운 총 있어. 한 군데 더 털러 갈까, 이제?
왜 얘네 차 돌아온다. 차 돌아온다. 씨.
이쪽으로 뛰면 돼, 이쪽으로.
오우, 씨.
저기 있다. 바로 앞에 보이잖아.
알았어. 차 지나가.
나 사람 마주쳤어. 살려줘. 나한테 온다. 안 온다.
안 돼.
아! 아, 뒤질 뻔, 뒤질 뻔.
오빠 왔다.
아!
오빠 칭칭하다. 도망가자. 오빠 피해.
아, 차 온다, 씨.
어떡해? 망했다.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미친 차, 이거 진짜.
집에 들어가 있으면 되잖아.
아니야, 간다, 이제. 됐어.
간다.
아니, 근데 오빠 저기 싸우고 있나 봐. 가지 말자. 자기장이 빠졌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야, 차 또 온다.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개집착해.
나 도망.
개집착해.
야, 안 되겠다. 집에 들어가야겠다.
오빠한테 개집착해.
아니, 나를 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 갔어?
갔어. 아니, 아니야. 또 돌아, 또 돌아. 개 무서워. 쟤 왜 저래?
야, 알아서 도망와. 나 먼저 도망갈게.
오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오빠가 데리고 와놓고서.
나 먼저 도망. 됐어, 나 왔어. 오.
오.
가방 흰색 줄까, 이거? 갖고 싶어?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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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너무 잘 보여. 안 써, 안 써.
가방 복사. 가방 복사. 봤지?
도트, 도트, 도트.
야, 무지성이야? 오케이.
사람! 나왔어. 저 집에서 우리가 가려던.
그럼 컨테이너 박스로 이동. In 아니야. 더 가야 돼.
도트 있어? 난 그냥 도트만 바라.
여기 2배. 여기 위에 2배.
어디, 어디?
올라가, 컨테이너. 어. 일단 in. 나 가방 겁나 화려하지.
너무 잘 보여.
뿅. 이 건물이 제일 나을 것 같아.
아니, 오빠, 잠깐만. 그냥 사이에 있자, 이렇게. 여기 괜찮았어요.
뻥 뚫렸는데? 하나도 안 괜찮은데?
괜찮네. 제발, 자기장! 제발! 아.
오케이. 오른쪽으로 진입한다. 와, 무서워. 와, 무서워. 무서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 자리 좋아.
저 집에 있나 보다. 가운데 집에.
여기.
좀만 나와, 좀만 나와. 보인다. 한 번만 더 나와. 가서 잡을까, 저거?
아니, 가만히 있어. 우리 자리 좋은데 왜. 오빠 이쪽으로 온다, 이쪽 문. 오빠 가지마. 수류탄.
어. 던지지 마!
<laughs> 오자마자 죽이려.
야, 뭐야. 뒤에서 던졌어.
뭐야? 어디서 던졌니?
또 던진.
여기.
아우, 새끼들, 진짜, 씨. 우리 자기장 in 할 수 있냐, 이거? 아, in이네, 여기. 됐어, in이야. 오, 뒤질 뻔했다.
조심.
지금 왼쪽에 있거든? 아, 근데 쟤 때문에 쏠 수가 없네. 쟤 기절했네.
아니, 4명인데
한 명 기절. 아, 잡을 수가 없어. 쟤 때문에 창문에서 다 보고 있어.
어디 있어? 창문 안에 있어?
어, 건너집.
오빠 수류탄 던져. 나 가야 돼.
수류탄이 없어.
가자, 가자.
여기 집 조심. 오케이, 됐어. 이겼어.
이겼어. 오빠 나 뭐?
어, 나와봐.
피 채워도 돼?
어.
감사합니다. 채울게요.
나이스. 오, 살려, 살려.
힐. 어떻게 살려?
어떻게 살리긴? F로 살리지.
오빠, 어그 들어야 1등 하나. 어그를 들고 안 써야 돼.
안 써야 돼.
<laughs>
방금 그 샷건 썼어, 샷건. 브라보. 연속 1등 말이 되냐?
어? 봐봐. 있잖아.
스톱.
나 가방도 없어.
야, 필라가드가 이겼어. 아, 뭐야! 아, 사람 있네, 여기, 씨.
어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바로 왼쪽에. 아, 존버 새끼 저거.
와.
아이.